언제든 놀러와요. 눈치 게임 하지 말고 시간이 모자라 다 느껴진다면 매일 야간 개장할게요. 줄을 서 기다릴 필요 없어. 자유이용권을 준비하고 여긴 모든 것이 always 널 기다리고 있어. 입굴 지나 큰 나무 앞에 마중 나가서 있을게요. 그곳에서부터 내 손 꼭 잡고 날 따라와주면 돼요. 저기 관람차로 갈까요? 당신 위해 만들고 가쁜 정원과 내 맘을 보여줄게요. 조그만 포스터는 어때요? 홀로 지새우던 밤처럼 오르락 내리락 해요. 꿈과 사랑이 가득해요. 신기한 세상으로 떠나요. 화려한 불꽃놀이 둘만의 멋진 퍼레이드. 나는 당신의 놀이공원. 벤치에 앉아 쉴까요? 아이스크림 같이 먹어요. 초코와 바닐라 고민이 된다면 혼합해 주어서 올게요. 귀신의 집으로 갈까요? 무서우면 안겨도 돼요. 이 손만 놓치지 말아요. 조금도 아쉬워 말아요. 원하면 뭐든 맞출게요. Always, always be yours. 꿈과 사랑이 가득해요. 신비한 세상으로 떠나요. 화려한 불꽃놀이 둘만의 멋진 퍼레이드. 나는 당신의 놀이공원.
회전목마 위 아름다운 그대. 준비됐어요? 예쁜 이마 위 Always be yours. 둘만의 멋진 party. 나는 당신의 놀이공원. 우리 에리들 너무 감사합니다. 에리들 때문에 벌써 일 부마다, 일 부 만에 목이 다 쉬어버렸어요. 너무 행복했다, 그쵸? 우리 앞으로 자주 만나요. 에리들 안녕, 사랑해요. 안녕. 손 흔들어 줘야죠. 아쉬워요? 조금도 아쉬워 말아요. 원하면 뭐든 맞출게요. 뭐 해줄 거야 마지막? 뽀뽀해줘요? 뽀삐 뽀삐 뽀. 자, 작게 할 거야. 아주 작게. 아주 작게. 갈게요. 안녕. 조심해. 감기 조심해요.